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교수 조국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 대학교에 갓 들어온 시절 천 선배님은 저희들에게 귀감이 되는 분이셨습니다. 사법시험 합격하시고 사법연수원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시고 난 뒤에 다들 판사가 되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분께서 전두환으로부터 임명장을 받을 수 없다라는 이유로 판사 임명을 거부하시고 변호사가 되셨습니다. 그 뒤로 계속 인권활동하시면서 우리 사회의 낮은 곳에서 어렵게 사는 분들을 위해서 헌신하셨습니다.
이명박 정부는 지난 일 년 동안 국민 주권을 짓밟고 하늘을 거스르는 쿠데타를 자행했습니다. 첫째, 모든 권력기관을 동원하여 공안 쿠데타를 자행했습니다. 둘째, 다수 국민의 고열을 소수의 탐욕스러운 술잔에 채우는 경제 쿠데타를 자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공지영입니다. 제가 사회에 나와서 만나뵌 들 중에 천정배 의원님처럼 그렇게 곧고 올바르신 분은 정말 찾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셋째, 방송을 장악하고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언론 쿠데타를 자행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빠가 참 존경스럽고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빠는 아빠라서가 아니라 한 정치인으로서, 한 인간으로서 제가 정말 정말 존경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다섯째, 정규직은 비정규직으로, 비정규직은 알바로, 알바는 실업자로 만드는 노동 쿠데타를 자행했습니다. 여섯째, 금수강산을 황폐한 공사판으로 뒤바꾸는 생태환경 쿠데타를 자행했습니다.
제가 정치학과 수업의 일환으로 천정배 의원님에 대해서 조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국회의원이 되신다면 참 네, 귀감이 될 것 같은 국회의원, 나아가 뭐 선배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전 자신합니다.
공안, 경제, 언론, 교육, 노동, 환경, 역사, 이 일곱 가지 쿠데타가 이명박 정부가 꿈꿨던 칠사칠이었음을 저는 이 자리에서 국민을 대신해서 자백받고자 합니다.
정치에 입문하시고 난 뒤에 현재 사선 의원이십니다. 그렇지만 항상 초심을 유지하시면서 민생과 복지를 위해서 노력하셨습니다. 법무부 장관을 하시면서 검찰개혁에 분투하셨고 우리 사회의 정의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애쓰셨습니다. 그 옛날부터 지금까지 천 의원님은 저에게 항상 존경하는 선배셨습니다. 이번 사일일 총선에서 천정배 후보께서는 쉬운 곳을 놔두시고 이른바 적지라고 하는 강남 삼 구 중의 하나인 송파을에 도전하셨습니다. 유권자 여러분, 천정배 의원의 식견과 품성과 능력을 믿어주시고 한번 밀어주십시오. 제가 저의 인격을 걸고 보증합니다. 천정배 화이팅!